안녕하십니까. 명리쌀롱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우리가 새해 맞이해서 목화, 토금수, 오행에 대해서 쭉 해보고 있는데 금 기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어, 벌써 이제 금이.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금에 관련된 생강, 그다음 매운맛 떡볶이, 어, 예.
어. <laughs> 생강, 아, 매운맛 떡볶이, 오케이. 오뎅, 어, 이것도 이제 우리가 어묵이라고 부르니까 굳이 어거지로 말하면 이 재료가 이제 어, 이제 이렇게 값싼 생선 살이잖아요.
응. 생선. 어.
이게 생선이 기본적으로 금의 성분이 강하니까, 어패류가.
음.
그리고 오늘 술도 짐빔, 어, 에반 윌리엄스, 어, 이거 요즘 이제 젊은 사람들이 유행하는 하이볼. 그럼 한번 먹어봐야지.
얼음 넣어드릴까요?
어, 어, 예, 얼음 넣어주세요.
어. 이 매운맛이 금의 매운맛인 거죠?
그렇죠. 금의 그 맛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굉장히 가까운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한테 특히 자극적인 거 있잖아요. 자극적인 향신료. 고추, 마늘, 생강, 파, 마늘, 생강, 고추, 이런 이제 와사비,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금에 배속되는.
금하면 가을이나 저녁, 서쪽, 뭐 사나, 구, 매운맛 이런 거 생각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자꾸 금하면 뭐 단단한 바위, 뭐 쇠, 뭐 반지, 뭐 이런 이제 이런 것 같은 자꾸 물상적으로 생각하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앞에서도 시간을 좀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오행은 계절의 기운이다.
음. 음.
그러니까 가을은 이제 모든 성장이 어떻게 이제 멈추고 수렴을 시작하는.
음. 멈추고.
그래서 이제 뭐 벼도 익고 이제 과일도 이제 다 익어서 이제 떨어지고 하나의 완성이면서 이제 성장이 멈추는, 그래서 이제 안으로 응축하는 기운.
음.
그 다음에 이제 숙살지기라는 말의 뜻이 이제 숙살지기라는 게 이제 서리가 내릴 때 아침 우리가 오싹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스산하고 이렇게 누군가가 내 목 뒤로 칼을 슥 들이댔을 때 온몸에 쫙 이는 것 같은 그런 쌀벌함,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금의 기운이다라고 그 볼 수가 있습니다.
스산하고. 음.
금은 확고한 형태, 강건 위체라고 하죠. 그러니까 가장 강건하고 힘센 어떤 그런 기운으로는 최강이다.
음.
또 그 금에는 양의 금인 경금과 이제 또 음의 금인 신금이 다르다라고 볼 수 있죠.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일단 그 오장육부의 관점에서 접근하더라도 또 이 금은 저는 목과 더불어서 우리가 신경을 제일 많이 써야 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폐하고 대장, 가장 이제 암 발병률과 유병률과 사망률이 어, 둘 다 높은 저도 다 한 삼, 사 위 안에 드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 금의 기운이 굉장히 중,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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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게다가 이제 또 어린아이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또 금은 또 뭐냐면 또 여자들이 제일 관심 있는, 요즘 남자들, 젊은 남자들도 관심이 많죠. 예, 피부. 어떤 피부의 어떤 이 상황도 이제 이 금에 해당하기 때문에 특히 아토피 같은 거, 이런 문제들도 다 이제 이 금과 관련된, 그러니까 금의 기운이 부실하거나 아니면 흐트러질 때 이런 이제 에러들이 이제 발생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
음.
또 이제 그 금은 이제 이빨이라든지 어, 손톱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기본적인 또 작은 가지의 뼈들, 단단한 것들이 또 다 금에 해당하기 때문에 일단 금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냉정하고 또 결단력이 있다. 좋은 이제 그 뜻으로 보면 오상의 관점에서 접근하면 인의 예지신 중에서 의, 우리가 남이가 뭐 이런 거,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의리, 대의에 따른다. 내 개인의 어떤 이익이나 어, 취향을 넘어서 그 모두의 대의에 따른다. 가장 뭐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하면 이제 경오일주의 이순신 장군.
아.
어, 어떤 점이 금의 좀 약간 부정적인 측면으로 보여요, 우리 농마담은?
금의 일주가 이제 딱 펼쳤을 때 나오면 첫 마디는 전 그거예요. 금은 확실한 걸 좋아하더라.
좋아한다.
아, 그것도, 그것도 포함.
캐시 언니. <laughs> 어.
또 금이 관성으로 좀 세게 나오는 그런 명식을 보면 폭력적으로도 좀 느껴질 때가 있고, 병화가 느끼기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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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지나, 맞아요.
<laughs> 저건 좀 너무 왜 그거 있잖아요.
아, <laughs> 음.
확신범.
아, 확실히 맞아.
뭐, 아니, 약간 뭔가 유연하지 않고 자기가 하는 얘기가 너무 맞아.
어, 정확한 표현이. 아,
<laughs> 근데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항상 어, 그런 부분이 약간 저한테는 좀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렇지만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 굉장히 예리한데, 저는 이제, 물론 저는 이제 금이 이제 식신이다 보니까 제가 먹, 먹고 노는 것에는 제가 확신합니다.
저도 약간 유연한 편이거든요. 관이 수라 그런가.
네, 그건 이제, 아니, 이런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금의 역할을 굉장히 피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결국 사람들은 show me the cash.
음.
그죠? 뭘 보여달라는 거잖아. 확실한 걸.
음.
어.
내 눈 앞에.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엄마하고 이 십 대 아들 늘 싸우는 것도 그거야.
음.
아들은 계속 내가 엄마 내가 알아서 할게 이러고 엄마는 보여줘. 그, 네가 그때 나한테 보여준 게 뭐냐 이거 아니야.
음.
결국 뭘 보여달라는 거야. 금을 보여달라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아들은 자꾸 가능성만 <laughs> 믿으라고 해. 어, 목만 믿으라고 해. 목의 기운만. <laughs> 난 성장할 수 있다.
아.
성장할 가능성만 믿어달라고 해. 근데 엄마가 그걸 믿나? 그러니까 둘이 싸우는 거지. 사람들이 정말 꿈을 꿀 때가 있죠. 희망을 꿈꿀 때가 있지만 또 어떨 때는 아니야, 내 정신 차려야 돼.
음.
진짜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내가 무슨 사람으로서 이렇게 내가 밥값을 한단 말인가, 이렇게 또 우리 또 현타가 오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국, 어떤 사회 전체가 그런 현타가 올 때는 그런 이제 실적주의가 음, 승리합니다.
음.
일단 금은 기본적으로 어, 경금, 특히 경금, 양의 금인 경금은 운동 좋아하십니까?
음.
하고서 던져보면 대충 견적이 나와요. 이게 뭐냐면, 아, 운동 난 너무 좋아요. 이거 백, 순도 백 퍼센트의 경금이야.
음.
아니, 뭐, 그리 좋아하는 것까지는 아는데, 아, 그건 뭐 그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러면 이제 한 팔십 퍼센트의 경금이야.
음. 음.
아, 운동은 너무 싫어요. 그건 좀 이제 어딘가 문제가 있거나 있을 수 있는 경금입니다.
음.
그래서 운동을, 경금은 기본적으로 내가 볼 때는 운동하는 걸 좋아해.
음. 음. 음.
하다 못해 안 되면 걷기라도 해. 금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은 뭔가를 딱 형태를 완성시켜가는 기운이기 때문에 어떤 운동이고, 신금은 조금 달라요. 어, 신금은 굉장히 마이크로적이다 이거예요.
음.
어, 어, 굉장히 그래서 섬세하고 예민하며 이런 그런 어떤 그 작업.
음.
그래서 이제 이 메스라든지 뭐 이런 바늘, 바, 바늘이라든지 이런 도구를 다루는 그 장인들의 이제 이 신금이 많은데, 근데 신금은 뭐냐면 이제 특히 이제 우리가 신금하면은 여러분이 저한테 배울 때도 이렇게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뭐예요?
음.
남녀 모두 피부가 희고 깨끗하다. 물론 경금도 깨끗한데, 근데 경금은 의외로 양의 금이다 보니 바깥으로 하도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laughs> 얼굴이 타서 이렇게 검게 된 사람이 많아요. 근데 피부는 깨끗해. 아, 반질반질하고. 그래서 이제, 그래서 내가 늘 경금은 피부가 만약에 안 좋으면 피부부터 고쳐야 된다.
음.
피부부터 정상으로 돌려놓고, 어, 자기 기운을 써야 된다 하는 이유가 그건데요. 근데 신금은 정말 확률적으로 따져도 가장 피부가 깨끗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외모로 볼 때도 이렇게, 어, 신, 어, 쟤는 신금 같다. 남자였건 여자건. 그런 거는 이제 잘생기고 못생기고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이제 피부의 상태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데 이제 이 신금한테는 특히 집이나 사무실에 이렇게 자기 책상 위가 돼. 어지른 걸 못 봐요.
음.
주로 이렇게, 아, 어떤 게 제일 꼴보기 싫냐 그러면 막 어질러져 있는 거. 그러니까 이제 이 신금 엄마한테 잘못 걸리면 애들은 너무 피곤한 거야.
음.
그래서 언제나 이렇게 딱 정리정돈, 음, 깔끔하고 정확해.
음.
이게 왜 깔끔해도 이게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어도 다 깔끔할 수 있잖아. 근데 신금의 특징이 뭐냐면 이거는 여기에, 이거는 다 제자리에 있어야 돼, 이게.
어.
그래야 이게 신금인 거야.
어.
근데 신금 보고 야, 너 너무 이렇게 다 이렇게 정, 너무 청소를 잘한다 그러면 아니래다.
음.
자기 너무 더럽대.
음.
음.
야, 너무 부지런하다 그러면, 아니, 저, 저 되게 게으르대.
음. 음.
그렇게 대답 안 하는 신금은 또 본 적이 없어.
음.
근데 옆에서 보면 아닌데.
음. 신금 둘째 아들은 아침에 샤워 한 번, 저녁에 샤워 한 번.
어.
꼭.
물을 줘. 신금은 왜냐하면 물속에 잠길 때에서 그런 비유를 하잖아. 다이아가 이렇게 연물에 빠졌을 때 그 빛을 받아서 자기를 훨씬 깨끗하고 반짝반짝하게 영롱하게 만들잖아요.
음.
그래서 참 그런 거 보면 같은 금인데 좀 달라요. 신금은 좀 그렇게 손도 빠르고 이렇게 부지런한데 자기는 게으르다고 여기고, 경금은 또 반대야. 어, 지가 다 부지런하다고 <laughs> 생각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어. 그런데 난 자부심이 있어. 근데 자세히 보면 그렇게 부지런하고 이렇게 신금에 비하면 이제 깔끔하지 않은데 또 본인은 또 자기가 이렇게 다 정리정돈 다 하고 이렇게 어지르는 거 보기 싫어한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제 확실함 이제 이런 건데, 그래서 말도 조심해야 돼. 금한테는. 특히 신금한테는. 어, 약속하면 지켜야 돼.
음.
지킬 게 확실치 않은 거는 그냥 말을 안 꺼내는 것이 훨씬 이게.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 인사치레로 이런 얘기 많이, 난 특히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야, 우리 언제 밥이나 먹어.
음. 맞아요.
그러니까 언제 또 봐, 또 보자라는 말보다 이게 훨씬 더 이렇게 그 좀 친근함의 표현이잖아. 나는 무토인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음.
신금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돼.
<laughs> 아,
날 잡아야
어, 나, 그러면 바로 어, 언제?
잠시 잠깐, 어, 언제? <laughs> 음.
<laughs> 그럼 약속, 약속 잡아야 돼. 이렇게 언제 한 밥 먹지 해놓고 답이 없잖아. 신의가 없는 사람, 공치사하고 빈말하는 사람, 어, 그냥 이런 걸로 딱 이제 인간의 반열에서 점점 밀려나기 시작하는 거지 이제.
음.
<laughs>